Wheels turning, it's a ongoing, ongoing, ongoing thing.
좋아요, 구독은 사랑. 안녕하세요. 지엑스 강사 김윤정입니다. 오늘은 야외에 나와서 짐스틱 운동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코어 운동만 해볼 거예요. 조금 어, 다른 코어 운동도 있으니까요. 집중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음악에 맞춰서 하지 않고 제가 꼼꼼히 설명을 드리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Ready, go! 자, 고리를 발 중앙에 끼우시고 첫 번째 동작은 앉아서 상체를 뒤로 육십 도 각도 정도로 젖히면서 저항을 주겠습니다. 짐스틱을 쭉 당겨서 팽팽히 감아줍니다. 자, 항상 감을 때 요, 어, 폼, 예, 물렁물렁한 폼, 자, 이 위에까지 감지 않도록 하셔야 돼요. 자, 손바닥으로 잡으시고 가슴 펴시고 마시고 마시고 뒤로 내쉬고 후 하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마시고 뒤로 내쉬고 후, 마시고 쓰리, 내쉬고 후, 마시고 포, 내쉬고 마시고 파이브, 이제 이렇게 머리 젖혀지지 않게 내쉬고 마시고 식스, 내쉬고 복근 약하면 조금만 젖히도록 세븐, 내쉬고 에잇, 내쉬고 나인, 내쉬고 ten. 한 스무 번 이상 하셔야 되겠죠. 자, 두 번째 동작 푸시. 발을 음, 들어서 밀어주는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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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이두근 힘주고 one, two, 팔을 피는 게 아니라 쓰리, 이렇게 허벅지하고 가슴하고 멀어졌다가 같이 붙는 거예요. 멀어졌다가 같이 붙는 거예요. One, two, 다리가 많이 움직이긴 하지만 상체도 꼼짝 안 하면 안 돼요. 상체도 약간 down up, down up이 같이 되면 좋아요. One, two, three, 밀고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이거를 짐스틱 걸었으니까 이렇게 발 들고 할 수 있죠. 짐스틱 안 걸면 잘 못 들어요. 자, 그래서 고관절하고 허벅지하고 무지 힘듭니다. 세 번째 동작 싱글 시저. 자, 이걸 고무줄을 다 풀고 뒤로 눕겠습니다. 자, 양발은 천장 위로, 스틱은 머리로 만세. 허리 누르세요. 다리 내릴 거기 때문에 턱가슴 당기고 마시고 내쉬고 후.
왼발 two, three, four, five. 자, 허리가 약하신 분은 약간만 내려도 됩니다. six, 많이 안 내려도 돼요. seven, eight, 마시고 내쉬고 후, nine, ten. 자, 주의할 점은 한 발 내릴 때 이쪽이 세죠. 고무줄이 이쪽 내려갈 때 세죠. 세니까 얘가 이렇게 딸려가는 거예요. 어깨 근력이 없으면, 그리고 자기가 똑바로 잡지 않으면 얘가 얘 발 밑으로 내려갈 때 얘 저항, 고무줄 이쪽, 이쪽 저항이 있으니까 얘 스틱이 이쪽으로 딸려가는 거예요. 딸려가면 안 됩니다. 딸려가면 안 되고 얘는 계속 스틱은 수평으로 잡아줘야 돼요. 그래야 이 저항 운동이 되는 거죠. 한 발 내려갔을 때 얘가 딸려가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얘가 딸려가지 않게 중립으로 딱 잡아주셔야 됩니다. 잡아줘야 한 발 밑으로 고무줄 저항에 의해서 코어 운동도 되고 그 근력 운동도 되는 거죠. 자, one, two 그런 것만 주의해 주시고, 자, 세, 네 번째 동작, 어, 마시고 어, 스틱을 스틱을 정강이에 터치, 마시고 터치, 내쉬면서 양발 내려요. 마시고 터치, 내쉬고 양발 내리고. 자, 이것도 마시고 three. 자기 허리 강도에 따라서 발을 조금 어, 내릴 수도 있고 많이 내릴 수도 있고. Four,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five, 내쉬고 발, 마시고 six, 내쉬고 발, seven. 자, 양다리 내릴 때 허리는 더 매트로 누릅니다. eight, 내쉬고 마시고 nine, 내쉬고 내리고, 한 번 더 마시고 ten, 내쉬고. 오케이. 자, 이제 다섯 번째 동작은 single leg stretch. 이 스틱을 자기 머리 뒤에 요렇게 뒤통수에 댈 거예요. 그리고 무릎은 tabletop 포지션하고, 어, 스틱은 자기 뒤통수에 대고 팔꿈치는 그냥 바닥에 이렇게 내릴 거예요. 그러면 되게 편하죠. 경추도 편하죠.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지금 스틱이 경추를, 뒤통수를 받치고 있기 때문에 경추가 되게 안전하게 어시스트를, 어시스트가 되고 있습니다. 시선 무릎 보고 호흡은 한번 한 호흡씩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흠, 후.
후, one, 후, two, 후, three, 후, four, 후, five, 후, six, 후, seven, 후, eight, 후, nine, 후, ten, 후. 오케이, 모아서. 자, 이제 여기서 뒤통수 그대로 어, 뒤통수에서 경추 쪽으로 좀 걸고 다리 쭉 필 거예요. 어, 스틱을 경추에 딱 걸면은 딱 어, 안정적으로 걸립니다. 그리고 양팔은 허벅지 옆에 쫙 뻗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hundred 할 거예요. 자, 흔들어 주어 볼까요? Hundred. One, two, three, four, five. Two, two, three, four, five. Three, four, five. 다섯 번 마시고 다섯 번 내쉰다는 거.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Hundred 백 번 채웠습니다. 무릎 굽히고 내려놓고, 자, 목을 좌우로 흔들흔들. 자, 그나마 스틱이 경추를 받치고 있기 때문에 어, 어, 목은 조금 어, 그래도 저항이 덜한데 그래도 백 번 하니까 좀 저항이 세네요. 자, 그 다음. 자, 이제 crunch하고 bridge하고 같이 연결할 거예요. 양발 힙 넓이 하시고, 자, crunch 보세요. 자, 스틱을 허벅지에서 마시고 마시고 굴리면서 고개 들었죠? 머리 위로 올리면서 hip up 후, 마시고 굴리고 내쉬고 후, 마시고 허벅지를 아랫배부터 이렇게 쓸면서 쓸면서 굴리고 머리로 올라가면서 동시에 엉덩이 들고 마시고 four, 내쉬고 후. 자, 주의할 점은 배 이렇게 너무 나오지 않게 허벅지 라인에서 코어를 당기면서 수축하듯이 이렇게 잡아줍니다. 마시고 five, 내쉬고 bridge, crunch, 마시고 six, 내쉬고 crunch, seven, 내쉬고 up, eight, 내쉬고 nine, 내쉬고 ten, 내쉬고. 오케이. 자, 다음은 머리로 쭉 뻗은 상태에서 자, 브릿지 만들고 오른발을 들어서 발바닥을 꺾어서 몸쪽으로 자, 밀 거예요. 마시고 후, 마시고 밀고 내쉬고 당기고, 마시고 밀고 내쉬고 당기고. 하나, 둘, 셋, 넷. 자, 엉덩이 내려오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열. 오케이. 자, 이거 구부린 채 엉덩이만 내려놔요. 자, 이제 여기서 이 구부린 쪽으로 twist oblique을 갑니다. 틀어서 짐스틱 모서리를 바닥에 터치. 틀고 틀고 three, 틀고. 자, 폼 롤, 어, 저, 맨 그 스틱의 끝을 바닥에 터치하는 거예요. Four, 터치. Five, 터치. Six, 시선 같이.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자, 이제 반대쪽 머리로 만세 쭉. 자, 엉덩이 들고 코어에 힘주고 엉덩이하고 허벅지 지탱하고 있는 쪽에 힘주고. 자, 왼발 들어볼까요? 발가락 꺾어서 마시고 밀고 내쉬고 당기고 two, 내쉬고 당기고 three, 내쉬고 당기고 four, 내쉬고 five, 내쉬고 six, 내쉬고 seven, 내쉬고 eight, nine, ten. 자, 무릎 구십 도 둔 채 엉덩이만 내려요. 자, 왼쪽으로 틀고 one. 자, 찍고 two. 무릎은 움직이지 말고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은 아시죠? 다리 뻗어서 롤링해서 올라오는 거 one. 자, 요거는 초급자분들. 자, 올라와서 다리 내려놓는 거는 초급자분들. 자, 이제 조금 짐스틱 운동을 하신 분들은 다리를 안 내려놓는 걸로. 안 내려놓는 걸로. Two. 그대로 올라오는 걸로. Three,
아, 이제는 내년 한 삼월 달에나 한번 모임.
four, five. 자, 여기까지 오늘 짐스틱 코어 운동을 같이 해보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짐스틱 코어 운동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